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최현미입니다. 장마에 이어 태풍 쁘라삐룬까지 북상하면서 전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다시 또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게 될 텐데요. 이렇게 습기가 많은 날은 빨래를 할지 말지 고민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장마철 보송하게 빨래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인데요. 옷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 세제를 필요 이상으로 많이 넣으면 세탁 후에도 남아있는 세제 찌꺼기 때문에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적당량의 세제를 사용하고요. 헹굼 단계에서 소량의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넣어 헹궈주면 냄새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. 다음은 잘 말리는 법입니다. 빨래와 빨래 사이의 간격을 오 센티미터 이상 두고 차례차례 널어주는 건데요. 같은 길이의 빨래를 연속해서 널기보단 다른 길이의 빨래를 번갈아 널어놓는 것이 통풍에 더 도움이 잘 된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금이나 신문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빨래 건조대 밑에 신문지를 깔아두면 신문지가 습기를 빨아들여 빨래를 빠르게 말릴 수 있습니다. 또는 물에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굵은 소금을 그릇에 담아 건조대 밑에 둬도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장마철 빨래 관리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장마라고 빨래를 미뤄뒀다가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제 장마 기간의 초입인 만큼 남은 장마 기간 동안 쾌적한 환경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